나의토이즘입니다. 오늘 준비한 장난감 비드맨 시리즈의 1기 슈퍼비드맨이 등장하는 PI 비드맨 1탄 아이언 사이클롭스입니다. 비드맨 시리즈 중 제가 가장 큰 추억을 가지고 있는 작품 슈퍼비드맨 국내 정발명 슈퍼구슬탄에 나오는 첫 번째 보스격인 적의 동료가 사용하는 비드맨입니다. 박스를 열어보겠습니다. 인터넷에서 굉장히 싼 값에 구매하였지만 함께 구매했던 녀석들이 모두 중국제 짭퉁이었기 때문에 이 녀석도 일단 박스만 보면 정품이지만 실제로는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구성품은 간단한 설명서와 부품들이 들어있는 런너, 구슬, 스프링과 나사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사실 이 녀석은 PI 시스템의 프로토타입이나 다름없는 녀석이기 때문에 설명서도 매우 간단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신경 쓰이는 점은 원래 하얀색의 녀석인데 주황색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점이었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또 당한 것 같죠? 사실 슈퍼비드맨이나 구슬동자 시리즈의 제품 이후로 나온 배틀비드맨이나 크러쉬비드맨의 제품은 구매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비교를 할 수는 없지만 이 당시의 제품들은 모두 프라모델과 같이 하나부터 10까지 손수 조립해야 하는 녀석들이었습니다. 어린이 완구지만 이 당시에는 과학상자만큼이나 빡센 장난감이었네요. 첫 번째 홀더 파츠를 조립하면서부터 아, 속았구나, 당했구나 하는 느낌이 세게 왔습니다. 왜냐면 롤러 파츠가 유격이 맞지 않는 데다가 롤러지만 돌아가지 않는 그런 모습을 봐버렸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어쩌겠습니까? 이미 구매는 했고 카메라는 돌아가고 있는 것을. 이 부분이 PI 시스템 비드맨의 핵심적인 파츠입니다. 슈퍼비드맨에서 가장 중요한 시스템으로 나오는 OS 기어라는 파츠가 있는데 비드맨에게 장착해줌으로써 비드맨의 파워를 극대화시켜주거나 추가 파츠를 좀 더 장착하기 쉽게 만들어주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OS 기어 이후에 강화형으로 나온 게 이 PI 비드맨인데 전처럼 비드맨에게 OS 기어를 장착하는 시스템이 아닌 OS 기어와 비슷한 파츠에 머리나 다리, 팔 부품을 장착해서 비드맨을 만들어낸 제품입니다. 간단하게 내장형 OS 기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머리나 팔 등 다른 부품들은 조인트로 이루어지지 않고 나사를 이용해서 고정해주는 방식입니다. 어렸을 적 일본에서 선물 받았던 비드맨을 조립할 때 이런 부분 때문에 굉장히 고생했던 기억이 나네요. 옛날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스티커가 아직 살아있었기 때문에 붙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스티커의 크기가 맞지 않아서 여기저기 울어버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팔 부분은 이렇게 홀더 파츠와 맞춰서 끼워준 뒤 역시 나사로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아이언 사이클롭스는 조여 쏘기를 위한 팔 부분의 파츠가 따로 있기 때문에 이렇게 홀더 파츠가 밖으로 연결될 수 있게 팔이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트리거 파츠도 조립해주고 제품 뒤쪽에 뒤통수 부분과 트리거를 슬라이드해서 끼워주면 됩니다. 이렇게 슬라이드 형식으로 간단히 꼈다 뺐다 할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뒤통수를 열고 매거진 파츠를 끼운다던가 트리거를 다른 걸로 교환한다던가 하는 튜닝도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다리 부분으로 트리거 등의 슬라이드 파츠를 고정해주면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전체적인 컬러링이나 조립하면서 본 제품의 마감 처리 등을 보면 확실하게 짭퉁이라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조여쏘기 파츠, 팔 부분에 달린 녀석은 이렇게 비드맨을 양손으로 쥘 때 좀 더 편하게 쥘 수 있도록 손잡이 역할을 하면서 홀더 파츠를 본인이 힘 조절을 해서 구슬을 세게 발사할 수 있게 해주는 부분입니다. 놀라운 점은 제가 짭퉁을 구매한 게 벌써 세 번째라는 점입니다. 스프링이 없는 노틸러스 포세이돈과 트리거가 없는 빨간 헌팅 링크스입니다. 모두 국내 쇼핑몰에서 아주 오래전 제품을 보관하고 있다가 판매하는 걸 구매한 것들이고요. 세 가지나 샀는데 왜 리뷰는 하나냐 라고 하시면 정말 멀쩡하게 조립이 가능한 녀석은 이 녀석 하나뿐이었기 때문입니다. 나머지 두 녀석은 제품이 안 들어있는 부분도 있지만 나머지도 전부 본드로 붙여놓은 상태입니다. 짭퉁들이긴 하지만 어쨌든 부품 공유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헌팅 링크스의 매거진 부분을 아이언 사이클롭스에게 끼워줄 수도 있어요. 원래 슈퍼비드맨 시리즈는 디자인으로도 꽤나 유명하고 비드맨의 시초이기 때문에 이런저런 개조 파츠도 많이 나왔지만 가장 유명한 건 그 당시에 법률이 제대로 제정되어 있지 않았었기 때문에 탄생한 괴랄한 개조 파츠나 아동용 완구라고 볼 수 없었던 파워로 유명합니다. 하지만 이 짭퉁 친구들은 트리거 부품이 튼튼하지도 않았기 때문에 구슬을 쏘기까지 꽤 많은 시간이 걸렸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슈퍼비드맨의 짭퉁 친구들을 알아보았고요. 이왕 직구도 시작하게 된 거 언젠가 정품도 직구로 구매해서 리뷰해보고 싶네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엄청나게 비싸지만 추억팔이로 카드값의 아픔을 잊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고요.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